네, 반갑습니다. 2월 3일 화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코스피가 <laughs> 하루 만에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종가 기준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만 338포인트 올랐어요. 이 모든 것은 이제 삼성전자 때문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는 있습니다만, 야, 그 생각을 하는 것 자체도 사실 놀랍긴 합니다. 저 역시도 제가 그래도 자칭 삼성전자에게 좀 해박하다 라고 생각했었던 부분도 있었는데, 저의 계산 범위를 넘어서고 제가 매도한 가격을 이렇게까지 뛰어넘는다. 와, 제가 지금 15만원에 매도했잖아요. 지금 가격이 16만 7천원 오늘 넘겨서 찍었죠. 그러니까 와, 지금은 시총이 지금 1000조 뭐 그 정도는 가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맥시멈으로 가게 되면 이제 1200조. 근데 1200조는 사실 불가능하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이대로면은 그냥 밀어붙일 것도 같죠. 네, 왜 그렇게 된 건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기관이 반도체를 쓸어 담았어요. 근데 특정 포인트 하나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수급이 이상한 흐름을 탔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놈들이 지금 눈을 보여지는 것만 올려놓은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급상에서의 분석은 상당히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일단은 인덱스로 보여지는 부분들은 그냥 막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자꾸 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좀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오늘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상승을 했기 때문에 계좌 상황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종목이 몇 개 없지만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대체적으로 좀 상승 흐름들을 많이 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상황이라면 뭐 많이 오르진 않았어도 그래도 상승에 어느 정도 동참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자, 오늘 내용들 같이 차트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종합주가지수가 5288포인트입니다. 네, 종가 기준 당당한 신고가고요. 뭐 장중에는 이제 5321포인트가 찍어섰긴 한데, 야, 5288포인트 어마어마합니다. 보통은 이제 약간 미쳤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정도이긴 한데, 어제하고 오늘 포인트 수준만 보시면은요, 어제 얼마나 빠진 거죠? 네, 어제는 이게 지금 338포인트 차이 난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종가에서 올라온 거니까 338포인트요. <laughs> 예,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기관 쪽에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다는 거. 다시 과매수 들어가죠? 네, 다시 과매수 들어가면 또 다시 이런 그 고평가의 늪, 네, 과매수의 늪에 빠지게 되는데, 여기서 외국 놈들이 지금 매수처럼 보이지만 뭔가 살짝 조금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다는 거 조금 이따 수급에서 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분봉 체크해 보시면, 네, 후반부까지 올라갔죠? 후반부까지 쭉 올라갔는데, 보통 이런 상황 이후에는 다음날 좀 떨어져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 있습니다. 종가에 무조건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올라간다고 그냥 막 달려들지 마시고, 내일 상황 보고 대응하시는 게 좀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 정도라면은 다시 떨어지는 형태의 변동성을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많이 빠질 것인가 아닌가 이 부분 봐야 되고요. 이제는 개인들에게 확신을 심어주는 구간이 좀 됐죠. 떨어질 때 사면 무조건 먹는다. 네, 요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이 어느 정도까지 진행될 것인지 또 향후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코스닥도 한 4% 올랐습니다. 뭐 완전히 올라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코스닥도 나쁘지 않게 진행이 좀 되긴 했어요. 하지만 얘도 과매수 다시 들어가기 시작했죠. 충분히 조정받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좀 불안한 모습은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조정을 좀 받아준다라면은 좀 더 안정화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조정을 받을 것인지 아닐 것인지도 지금 확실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릴 것 같아요. 자, 이건 미쳤다. 팔아야 한다. 아니다. 잘 간데 왜 파느냐. 자, 이런 부분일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다 팔았기 때문에 네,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고는 있습니다만 참 대단한 네, 미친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단한 미친 장. 네. <laughs> 자, 아무튼 그렇고요. 수급 동향 한번 보도록 하죠. 외국인이 7천억 정도 순매수 들어왔습니다. 근데 조금 있다가 매매 동향 보시면 조금 다르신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아요. 어쨌든 7천억 순매수, 기관이 2조 원 정도 순매수 들어왔는데 어제 팔아먹은 거 그냥 다 사들인 것처럼 보이죠. 근데 금융투자가 조금 덜 샀어요. 그리고 투신 쪽에서 많이 들어왔죠. 투신 쪽이나 사모펀드 이런 데서 많이 들어왔다는 것은 개인들 자금이 들어왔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을 좀 체크해 봐야 돼요. 요게 지금 5천억, 6천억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요것도 잘 따지고 보면 네, 투신 쪽 개인들 자금이 들어왔다. 금융투자도 어떻게 보면 ETF 쪽 관련한 부분에서의 매수가 들어와서 채워넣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요것들이 전부 다 개인들 매수로 포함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금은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정도로 한번 수급을 체크해 보도록 하시고요. 시총 상위 종목들 보시면 네, 오늘 삼성전자가 깜짝 놀랍니다. 삼성전자 11.3% 올랐어요. 991조 원입니다. 네, 9조 원 정도만 더 올라가면 이제 1000조 시대가 열려버리게 되는데 신고가죠. 16만 7,500원이요. 와, <laughs> 저는 11%씩 올라가는 삼성전자는 근래에 한 20년 동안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20년 동안은 본 적이 없었던 것 같고 예전에 한 9% 정도 때까지 올라갔던 거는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종가로 이렇게 마무리된 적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당시 21년도에도 9% 조금 넘게 올라가서 와 이거 미쳤다 싶었는데 그날 꼬리 달고 쭉 내려가지고 그 다음부터 하락 곡선을 그렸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금 종가를 이렇게 만들어 버렸단 말이죠. 야, 시장 규모가 커지긴 커졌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약간, 네, 뭐라 그럴까요? 이 개인 투자자들의 분노의 매수 같은 느낌이죠. 요 부분들, 네, 일단은 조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9% 상승입니다. 이것도 90만원. 일단은, 네, 모건스탠리인가요? 네, 외국계 증권사에서 불을 지펴놓은 부분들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삼성전자는 21만원 갈 것이다. 하이닉스는 110만원 갈 것이다. 이런 얘기 했는데, 일단 근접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도달할 수도 있겠다 생각되긴 합니다만, 삼성전자는 조금 멀리 있죠. 네, 그래서 아, 얘네들이 약간 무리수 두는 거 아니야 싶은 생각도 조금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고 봐야 되겠죠. 네, 잘 가고 있으니까 뭐, 네, 일단 흐름들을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SK 스퀘어도 지금 시총 6위까지 올라옵니다. 70조가 됐어요. 야, 전체적으로 체력들이 굉장히 좋아졌죠. 네, 뭐 매달 이제 20조, 30조 왔다리 갔다리 하던 애들이 지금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것은 반대로 얘기하면 그 체력이 좋아진 걸 수도 있겠지만 시총 자체가 좀 뻥튀기 된 경우들도 있어. 보통 2배, 3배씩 올랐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부분들이 단기적으로 일어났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네, 경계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불과 뭐 한 2년, 네, 3년 사이에 시총이 10배 뛰었단 말이에요. 이것도, 네, 분명히, 네, 조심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렇게 참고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런 식인데 뭐 다 올랐으니까요. 네, 다 올랐습니다. 다 올라버렸기 때문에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다 올랐는데 뭔 할 말이 있겠습니까? 주가가 잘 간다. 네, 계좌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코스닥도 살펴보시면 코스닥도 다 올랐습니다. 뭐 그 IT 관련한 소부장 쪽 종목들도 다 올랐죠. 네, 뭐 제약도 오르고 바이오도 오르고 뭐 로봇도 오르고 그냥 다 올랐습니다. 마이너스가 조금 있습니다만 마이너스 있어봤자 뭐 거기서 거기 별로 안 돼 있고요. 네, 그냥 신경 안 써도 될 정도. 실리콘투는 좀 많이 빠졌네요. 요거 재수 없는 요거 부분만 좀 제외하면 대부분 다 올랐죠. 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좌가 상당히 빵빵하실 것 같은 느낌이죠. 저는 현금을 거의 한 70% 정도 확보했다고 판단을 하긴 하는데, 현금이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네, 계좌가 오히려 플러스를 보여줬습니다. 왜냐면 남아있는 종목들이 다 올라갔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월종 같은 거 보시면은 두산밥캣이 12% 올랐거든요. 요런 거에다가 MDS테크, 네, 요것도 올랐죠. 그 다음에 삼성 SDS도 올랐죠. 대한약품도 올랐죠. 그 다음에 W게임즈, SK이노베이션, 네, 지금 월종에 있는 것들이에요. AJ네트웍스 이런 것들 다 올라가가지고 지금 요 상태만 딱 놓고 보시면 미스터홀딩스도 있죠. 요까지만 보더라도 저는 한 3.5% 월종에서만, 네, 월종에서만 3.5% 이상 상승이 나온 거고요. 리딩 쪽으로 보게 되면은 종목들만 따지고 보면, 네, 요거는 한 4% 좀 올랐는데, 4% 안 되는군요. 한 3%? 3%대? 네, 이것도 3%대 좀 넘게 올랐는데, 지금은 현금하고 같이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 계좌는 그 정도까지 안 돼요. 한 2% 전후로 움직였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상당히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아, 물론 이제 반도체 쪽 갖고 계시면은 수익률이 더 크게 나오긴 했겠습니다만, 네, 상당히 안정적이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등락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쪽 살펴보시면 828개 상승이고요. 76개 하락입니다. 네, 아주 압도적이죠. 네, 코스닥 쪽은 1411개 상승이고요. 296개 하락입니다. 아주 압도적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 포인트가 거의 2300개? 네, 그 정도 2200개, 2200개, 2250개 정도 되는 거죠. 무지막지한 상승이에요. 자, 상승률 살펴보시면, 네, UDM텍, 뭐 인콘 등등 전진건설 로봇, 뭐 그냥 어지간한 것들, 웬만한 것들, 좀 키가 좀 있었던 것들, 뭐 전부 다 상한가 들어간 모습이고 급등하는 모습들 계속 있었고요. 네, 종목들이 나 간다 그러고 막 그냥 막 가는 것 같아요. 시총이 작건 크건 간에 관계없어. 그냥 모르겠어. 그냥 이거 다 사버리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레버리지, 은 레버리지가 또 급등하는 모습으로 전환됐네요. 아, 하루하루 이렇게 다르게 변동성이 커지면 대응하기 좀 어려우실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어제는 깡통이었다가 오늘은 대박이었다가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자, <clears throat> 오늘 상승 포인트 보시면 저 밑에까지 내려갑니다. 9% 이상 올라간 종목이 237개 이런 거 본 적이 없는데요. 그죠? 물론 ETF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그렇다 하더라도 한 적어도 150개 정도 올라갔겠죠? 네. 와, 죽이네요. 상승 포인트가 8%대가 넘어갑니다. ETF를 제외하면 한 7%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자, 하락률 살펴보시면, 네, 수성웹툰은 뭔데 이렇게 많이 떨어졌죠? 네, 그 다음에 ETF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요. 대부분 ETF, 그것도 곱버스, 인버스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가끔씩 이제 실리콘투 이런 종목이 몇 개 있고요. 종목은 실제로 보면 몇 개 없습니다. 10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대부분 ETF고 한 두세 개 정도가 오늘 하락한 모습인 것 같아 보이네요. 자, 쭉 내려보면은 1.46인데 실제로는 1%도 채 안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ETF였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네, 한 6% 정도 오늘 계좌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뭐 그 정도 절반, 네, 그거 한 절반 정도 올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구축하고 있는 계좌는 그래요. 뭐 어제처럼 주가가 크게 내렸을 때 우리는 많이 안 빠졌죠. 네, 어제 마이너스 5%, 오늘은 우리는 마이너스 2%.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플러스 6%, 우리는 플러스 3%. <laughs> 자, 그냥 지금은 저는 안정성을 좀 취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현금 확보 많이 하고, 장이 올라갈 때는 종목도 같이 올라가긴 하지만, 네, 대체적으로 이제 수익률은 조금, 네, 다운되는 형태. 하지만 내려갈 때는 안정적으로 많이 다운되지 않는 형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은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상황 보면서 천천히 또 들어갈 때 되면 들어가고 그런 전략을 세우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매매 동향에서 특이한 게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자, 기관 쪽 살펴보시면 하이닉스에서 8천억 들어왔는데요. 자, 금융투자가 오늘 5,800억, 그리고 투신 1,000억, 그 다음에 사모펀드 900억, 뭐 이런 식으로 연기금 660억, 60억 정도, 네, 뭐 이런 정도, 기타 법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막 집중됐는데 기관 쪽의 움직임만 지금 보시면 1조 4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와 있는 거죠. 삼성전자 하이닉스예요. <clears throat> SK 스퀘어까지 포함시키면 더 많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뭐 별 볼일 없죠. 네. 그러니까 어디로 쏠렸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지수 상승 쪽에 베팅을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제가 다음 주 만기에 대한 부분들을 살짝 건드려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런 상태로 가버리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위쪽으로 보는 건가 싶은 생각도 좀 있죠. 그러면 5000포인트 이상에 맞춰놓고 있다면 지수를 팔면 안 되거든요. 주가를 팔면 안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계속해서 매수 유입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 살짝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은 뭐냐? 기관 쪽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외국인들 보세요. 삼성전자에 6,600억, 그 다음에 하이닉스는 오히려 4천억 매도가 나와버렸습니다. 요거 잠정 집계를 보시면은요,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8,500억이었고요. 하이닉스 2천억 순매수였거든요. 2시 30분까지. 근데 마감에서 보니까 하이닉스 4천억 매도, 그럼 6천억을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2천억 정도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 기관 쪽, 특히 기관 쪽 움직임은 전부 다 개인 쪽 매수라고 봐도 될 정도로 무방할 정도로 그렇게 매수가 들어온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매도라고 잡혀있죠. 삼성전자 1조 4천억, 뭐 하이닉스 4천억 매도라고 잡혀있지만 실제로는 이 매도가 다른 쪽으로 판단하게 봤을 때는 매수가 들어온 것으로 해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자, 지금 이 부분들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기관처럼 이렇게 뭐 유동성 공급자 LP 역할을 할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팔고 싶을 때 막 팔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은 매수가 조금 들어가서 불만 좀 떼주고 주가 올라가는 거 보고 위쪽에서 팔 거란 이야기거든요. 즉 3일 동안 7조 원을 팔았는데 이제 겨우 6천억 샀다고 해가지고 와우 죽인다 이렇게 생각할 건 아니란 얘기죠. 변동성은 계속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연속적인 매수가 들어오거나 매수 포인트를 조금 더 확장해 준다라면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그런 게 아니라면 너무 네, 여기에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계속 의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시장의 포지션을 또는 계좌의 포트폴리오 운영을 좀 안정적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수익이 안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과열된 시장에서 조금 벗어나 가지고요. 네, 우리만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언제든지 내뺄 수 있는, 네, 분위기가 달라지면 언제든지 도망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포인트를 구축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뭐 시장이 좋으니까 그냥 막 사버려, 사자, 사자, 사자 해버리게 돼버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떨어질 때 사면은 무조건 올라간다라는 어떤 불패의 법칙 이런 게 나타나게 되면 사람들이 매도를 안 해요. 이제 내일 만약에 혹시라도 주가 떨어지게 되면 또 삽니다. 그러면 또 네, 개인들의 물량은 더 들어와서 잠기게 되죠. 자, 이런 상황이 계속 벌어지게 될 텐데, 자, 요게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꼭지점에서 나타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물론 지금이 꼭지인지 아닌지는 저도 확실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미쳐버렸거든요. 장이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꼭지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는 없는데, 만약에 우려했던 부분이 나타나게 된다면 저는 비중을 더 줄일 겁니다. 네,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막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 막 그냥 아유 이거 더 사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나중에 조정이 오게 되면 지금 매수하신 분들은 다 물려요. 주식을 수익에서 팔지도 못하고 다 물린단 말이죠. 요거는 절대적으로 피해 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수익이 많으면 적당하게 챙기고 현금화 시켜놨다가 또 변동성이 커질지 모르니까 도망칠 수 있는 퇴로를 항상 열어놓고 진행하셔야 돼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쏟아놓고 빚내가지고 레버리지 걸고 그러다 보면 조그만 변동성에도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까지 가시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네, 또 말씀드립니다. 네, 리스크 관리 좋을 때 하시는 겁니다. 잊지 마시고요. 네, 어떻게 보면은 오늘이 정말 좋은 기회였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약간 비정상적인 이런 상승은 조금 경계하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제가 배가 아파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배야가 아니라 네, 진심으로 걱정돼서 하는 <laughs> 말이니까 지금까지 제가 뭐 주식 뭐 한 투자의 인생이 뭐 그렇게 길지는 않을 수도 있겠죠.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겠지만 이런 패턴을 보이는 장세 속에서 네, 결과가 좋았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번엔 다를지도 모르지만 네, 대부분은 다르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네, 마음속으로는 네, 지금은 투자를 열심히 하시더라도 마음속으로는 이거 뭐가 좀 이상하면 튀어야 되겠다, 도망쳐야 되겠다. 네, 여러분들 일단 살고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런 부분들 꼭 명심하시고 너무 무리해서 투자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네, 오늘 수익률 많이 올리셨겠죠? 다들 수익이 많이 나셨겠죠? 네, 수익이 뭐 완전 현금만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애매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요. 오늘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맛있는 거 사드시고요. 아시겠죠? 네, 저는 내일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